우리는 끊임없이 변하는 시대와 역사 이면에 자신의 거룩한 성전에 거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법을 배워야 합니다. 하나님의 임재 안에서는 오직 하나님의 거룩한 본질과 자신의 죄만 보입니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겸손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을 경배해야 합니다. 하박국이 간구한 것은 구원과 안락함을 구하지도 않았고 이스라엘 백성을 살려달라고 구하지도 않았으며 갈대아 사람들, 즉 바벨론 전쟁하지 않게 해달라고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성전이 철저히 파괴되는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해달라고 구하지도 않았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있어야 하며 당해도 마땅하다는 그런 사실을 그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그는 하나님께서 계획을 바꾸시기를 기도하지 않았습니다. 선지자의 단 한 가지 관심은 하나님의 일하심과 목적이 하나님 나라와 온 세상에 이루어지는 것이었습니다. 그는 모든 일이 바르게 행해지기를 바랄 뿐이었습니다. 실제로 그는 다음과 같이 고백할 수 있는 데까지 이르렀습니다. 나와 나의 민족이 어떤 고난을 받든지 주님의 일이 부흥하고 부흥되고 순결하게 행해진다면 나는 그 고난에 대해 염려하지 않겠습니다. 여호와여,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이 수년 내에라는 표현은 우리에게 예언된 괴로운 일들이 실제로 일어나는 동안에 또는 주님께서 미리 말씀하신 고난과 재난의 때에라도라는 뜻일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가 할 수 있는 가장 적절한 기도입니다. 부흥은 보존하다 또는 살아있게 하다라는 의미를 지닙니다.